안녕하십니까, 이중구 소장입니다. 7월 1일에 보내드리는 작지만 꾸준한 수익을 위한 하모니 포트폴리오 진단 시간으로서요, 조선업의 호황 전망 속에요, 삼성중공업이 2조 원 규모의 수주 기대에 따라 심리적인 저항선이 10,000원 돌파 이후에 목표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또한요, SK하이닉스의 103조 투자 소식에 따른 수혜 종목에 대해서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조선업의 호황이 기대되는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면요. 첫 번째, 홍해 사태로 해상 운임 상승이죠. 지난해 10월 후티 반군이 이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전쟁에서 팔레스타인 지원을 명분으로 홍해를 지나다니는 선박을 공격하기 시작했죠. 자, 이 아시아에서 유럽까지 가는 최단 항로는 홍해, 수에즈 운하, 지중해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이 홍해 공격으로 인해서 이 배들이 아프리카 희망봉을 우회하면서요, 평균 5,000km 이상, 기간으로는 이 최소 일주일에서 최대 2주까지 지연되는 운항이 되기 때문에 이 컨테이너선 공급이 줄어드는 효과로 인해서 해상 운임이 상승을 했어요. 자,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를 보면요, 지난 28일 기준 3,714로요, 이 전주 대비 6.8% 오르면서 12주 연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두 번째는요, 이 선주사의 발주량이 증가하고 있죠. 세계 조선사들이 지난 1월서부터 5월까지 총 78척의 LNG 운반선을 수주했어요. 지난해 같은 기간에 기록한 37척에 대해 비교해서요, 2배가 넘는 수주를 했다. 그렇죠? 그러니까 발주량이 크게 증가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세 번째는 배 만드는 가격인 선박 건조 가격이 상승했죠. 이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신조선가 지수는 187.2로서요, 역대 최고 수준, 그러니까 2008년 8월인데요, 191.5%에 근접했다. 가격도 상승. 그러니까 발주량도 늘어나고 해상 운임도 상승하고 선박 가격도 오른다. 당연히 그러면은 조선업의 호황이 될 수가 밖에 없다라는요, 그런 말씀을 드려서, 그러면 그 중에 우리 이소장증권TV에서 강조해 드리고 있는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분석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은요, 조선해양 부분이 한 92.2% 전체 매출에서, 그리고 토건 부분이 한 7.8%이기 때문에 뭐 거의 대부분이 조선해양에서 실적이 나온다라고 봐야 되는데요. 자, 상승 이유를 보면 오늘 이 조선업에 대해서 두 개의 뉴스가 나왔죠. 오늘 오전에 우리가 뉴스 특징주를 무료로 발송해 드리는데 거기에 나왔던 내용인데요. 자, LNG 다시 뜨니 캐나다에서 2조 원 해양 플랜트 수주, 조선일보에서 나온 기사죠.
내용을 보면은 삼성중공업은 최근 캐나다에서 2조 원 규모에 달하는 부유식 액화 천연가스 생산 설비 1기를 사실상 수주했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자, 보면 캐나다 석유 천연가스 업체 이 펜비나 파이프라인은 지난 25일 5조 원 이상 규모의 시더 LNG 프로젝트에 대해 최종 투자 결정을 발표하면서 삼성중공업을 설비 제작 기업으로 명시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수주를 했다 라고 보시면 아직 뭐 공식적으로 발표는 안 된 것 같은데 기사가 났기 때문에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자, 이렇게 삼성중공업은 최근에 높은 성과의 액화 천연가스 운반선 건조 증가와 그리고 부유식 액화 천연가스 생산 설비 생산 본격화로 인해서요, 이 고부가가치의 수주 잔고가 늘면서 수익성이 크게 개선되면서 실적이 작년에 한 9년 만에 흑자 전환되고 올해도 성장세가 이어갈 거라는 그런 분석이 우세하죠. 자, 특히요, 이 분기 평균 조선소 가동률이 지난해 말 기준으로는 97%인데 지금 106 풀 가동되고 있다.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두 번째는 오늘 나왔던 기사 중에 하나는 이게 조선업 전체인데요. 조선업 쇠락한 미국 군함 건조 비상 K조선 힘 실린다. 중앙일보에서 나온 기사인데, 미국이 중국 조선업 제재까지 더해 한국 기업들이 반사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다라는 얘기죠. 미국이 중국, 러시아와 지정학적 갈등 고조로 군함과 그 유지, 보수, 정비에 필요한 수요는 증가 속에 있기 때문에 이 국내 기업, 그러니까 한화오션이 요번에 이 미국 조선사를 하나 인수했죠. 자, 거기에 따라서 수혜가 가능하다라는 내용에서 이 조선업은 호황에 진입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 삼성중공업 한번 차트 모양을 볼까요? 자, 화면 삼성중공업인데 오늘 330원 3.5% 상승한 9,680원으로 마감이 됐는데, 우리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듯이 이 10,000원에 대한 심리적 저항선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죠. 지난 2015년도 7월 달에 7월 달에 10,000원을 하향 이탈한 이후에 뭐 중간 잠깐 잠깐 10,000원을 회복했지만은 안착을 못하고 다시 또 대밀리는 반복이 있죠. 근데 이 2015년도가 바로 이 흑자에서 적자로 전환된 해다라고 보시면 돼요. 2014년까지 삼성중공업이 흑자가 났다가 25년도에 적자로 전환되면서 그해 7월 달에 10,000원을 이탈하고 그동안에 이 적자가 지속되면서 10,000원을 돌파를 못하고 안착을 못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작년에 처음으로 한 9년 만이죠. 흑자로 전환이 됐어요. 그러면서 다시 또 지금 10,000원 돌파를 작년에도 그렇고 지금도 돌파를 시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10,000원 이탈된 것이 적자로 전환되면서 이탈됐다. 근데 이제 작년서부터 흑자로 전환되고 성장세가 이어진다. 그러면 당연히 10,000원을 돌파하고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나와야겠죠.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라고 봐요. 특히 이 수급적으로 보면은 올해 처음으로 10,000원, 한번 일봉으로 볼까요? 올해 처음으로 10,000원 돌파한 날이 이 4월 20일, 물론 이제 장중 돌파긴 하지만요. 이 4월 22일인데요. 이때 이후서부터 지금 누적으로 매매 동향을 보면은 개인들이 한 7만 주 정도 매수를 하고 외국인들이 한 1,500만 주 정도 순매수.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들의 매수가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다. 물론 그 물량 대부분 기관들이 한 1,400만 주 매도를 하고 있지만은 기관이 대부분 받아주고 있다는 얘기는 상당히 긍정적이고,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기관이 4월 22일 이후부터 지금까지는 1,400만 주를 매도하고 있는데 최근 요 상승세가 6월 25일서부터 최근 단기만 놓고 보면은 6월 25일 누적으로 개인이 397만 주 매도, 오늘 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좀 빼고요. 외국인들이 359만 주를 매수하고 기관도 120만 주를 순매수했다. 최근 기관까지 매수로 유입되면서 주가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서 수급도 상당히 양호하다. 또 심리적인 선인데요. 우리가 지난번에도 방송을 통해서 저점은 강력하게 확인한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바로 요 날이죠. 이 러시아 선주사로부터 계약 해지 통보를 받았는데 하방 경직성을 보이면서 8,800원을 지지를 해줬다. 어떤 부정적인 뉴스가 나오면은, 그죠? 특히 하락 추세에 있으면 더 크게 빠져야 되는데 오히려 그거를 기점으로 주가가 안 빠지고 회복 국면에 들었다. 그러면 그 당시가 강력한 저점을 형성을 했다라고 보시면, 최근에 저점 형성한 이후에 그동안 많이 매도했던 기관들마저도 순매수로 전환하고 있다면 저는 이번에는 10,000원 돌파한 이후에 안착이 되고 그 이후에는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1차적으로는 15,000원까지 상승이 기대되고, 조금 실적 뭐 조금 봐야 되지만요. 이게 조선업 호황이 조금 더 길게 이어진다 그러면은 저는 25,000원까지도 좀 길게 보면 가능하지 않나 해서 1차적으로는 15,000원까지는 무난해 보인다. 따라서 이 삼성중공업 계속적으로 우리가 보유를 해주시고 좀 조정받을 때마다 비중을 늘려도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반도체 관련해서요. 우리가 지금 지난 금요일서부터 반도체 자동차 기존 주도주가 조정을 받으면서 그동안 못 갔던 종목군들이 순환매 돌죠. 우리가 그 전전주서부터 언급을 해드렸던 부분이에요. 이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주가 하락 가능성이 높고 또 엔비디아가 조정받는다. 당연히 그러면 그동안 많이 오른 반도체와 자동차 좀 조정 가능성이 있던데 추세적인 이탈 가능성은 낮다. 많이 오른 거에 따른 이 숨 고르기 차원으로 봐달라고 말씀드렸죠. 자, 오늘도 전반적으로 반도체 자동차 좀 약세 분위기가 있는데 저는 이 반도체도 그렇고 자동차도 그렇고 저는 조정은 그렇게 길지 않을 걸로 보는데 일단 오늘 반도체 쪽에서 좋은 뉴스 하나 나왔죠. SK하이닉스가 오는 2028년까지 향후 5년간 총 103조 원을 투자해 반도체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겠다는 얘기죠. 이중 고대역폭 메모리 등 이 AI 관련 사업 분야에 80%, 103조의 80%에서 한 82조를 투자할 계획이다. 그러면 고대역폭 메모리 관련 종목군들 계속적으로 관심 필요하다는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2분기 실적이 이번 주 금요일서부터 시작이 되죠. 삼성전자가 5일 호실적 발표 예정인데, 지금 전망치를 보면요. 디램 판매 가격 상승 등 메모리 업황 개선 영향으로 2분기 영업이익은 8조 2288억으로서요. 전년 동기 대비 11배 상승할 걸로 예상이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자, 그래서 반도체 관심 유망 종목으로 일단 고대역폭 메모리 관련 종목 IMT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MT 한번 차트 모양을 볼까요? 자, 먼저 조선주도 그렇죠? 우리가 이제 한화엔진도 계속 소개해드리는데 상당히 양호한 모습이에요. 한국조선해양도. 그러니까는 이 조선주에 대한 시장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상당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아이엠티. 자, 아이엠티는 이 레이저와 이산화탄소를 활용한 건식 세정 장비 업체로서요. 고대역폭 메모리 분야에 적용 가능한 3세대 이산화탄소 세정 기술 마이크로젯 세계 최초로 개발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극자외선, 그러니까 전공정의 극자외선용 마스크 레이저 베이킹도 장비도 만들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대역폭 장비도 제조를 하고 있다. 그러한 부분에서 수혜가 기대된다라고요 보시면 되는데, 자, 이 종목 이제 신규 상장한 지는 이제 얼마 되지 않은 종목인데, 상장되고 주가가 크게 하락했다가 다시 이제 제자리를 찾아가는 그런 과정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지금 모든 시민 균형점에 맞춰주고 거래량이 크게 감소하는 그런 모습인데, 저는 뭐 거래량 증가가 되면 어느 정도 상승 여력이 있지 않나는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네오셈이죠. 아마 네오셈은 우리가 아마 요 당시 가격에 1차 상승하고 조정을 받을 때 관심 한번 가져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네오셈은 반도체 검사 장비 업체죠. 이 고대역폭 메모리 장비를 삼성전자에 납품한다라는 기사가 한번 나왔어요. 이 고대역폭 메모리용 이 BX 텍스터가 삼성전자의 반도체 품질 평가 단계에 있어서 추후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게 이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를 공급을 시작하고 양산에 돌입하면은 장비 납품 증가. 자, 그리고 좀 이제 이거는 이제 따라가는 거는 저는 오히려 이 당시, 그러니까 이 가격대가 얼마입니까? 10,000원, 11,000원 전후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저는 한번 이익을 좀 실현하고 단기적인 관점으로 이익 실현하고 재매수 타이밍을 좀 노려보는 것이 좋지 않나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월덱스, 아, 죄송합니다. 이 월덱스죠. 자, 월덱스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소재 부품 장비주들의 순환매가 최근뿐이 아니라 몇 년 전서부터 계속 돌고 있다. 요번에는 원익 QNC가 가장 먼저 역서 고점 돌파한 이후 쉬면서 그 바톤을 이어받은 것이 하나 머티리얼즈다. 하나 머티리얼즈가 지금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겠죠. 오늘도 300원 상승한 65,700원. 올해 고점을, 그죠? 돌파를 하고 지금 계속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고, 사상 최고가 수준에 있다서 아마 사상 최고가를 돌파한 이후에 우리 원익 QNC처럼, 그죠? 요때죠? K처럼 장대 양봉으로 사상 최고가를 경신한 이후에 조정 나오듯이 하나머티리얼즈도 사상 최고가 이후에 좀 조정 모습이 나오면 세 번째 순환매 순서인 월덱스 쪽으로 당연히, 그죠? 예, 매수세가 유입이 기대가 돼요. 자, 월덱스는 반도체 식각 공정의 소모성 부품인 실리콘 전극과 링을 제조하죠. 인공지능 탑재 스마트폰과 PC 출시 등에 따라서 반도체 시장 회복에 따라서 수혜가 기대가 되는데, 특히 월덱스는 이 낸드 비중이 상당히 높아요. 그죠? 자, 한번 요 부분이 없네요. 그죠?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 부분에 최근 낸드 가격대가 지금 크게 상승을 하고 있죠. 한번 그 자료를 한번 볼까요? 그렇죠? 여기 있죠? 이 낸드 가격 상승, 낸드 플래시 고정 거래 가격은 제품별로 1분기에 전분기 대비 28%나 올랐고, 2분기도 낸드 가격이 1분기에 대비해서 10에서 13% 상승이 예상된다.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 전체 매출에서 이 월덱스가 메모리양이 차지하는 비중이 60%고 또 그 60% 내에서 디램이 30%, 낸드가 70%. 그러면은 전체 매출에서 이 낸드 비중이 42%나 된다. 상당히 높다. 근데 이 비중이 높은 낸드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에 실적이 크게 좋아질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월덱스죠. 뭐 일봉상으로는 상당히 지저분한 모습이지만은 월봉상으로 보면은 크게 올라서 또 고점 돌파를 기대하는 그런 모습이다. 그렇죠? 그런 관점에서 저 월덱스 아직 상승 신호는 안 나왔어요. 저 아까 말씀드린 하나 좀 머티리얼즈가 과열 조짐이 나올 때 나올 것 같은데, 뭐 한 선침매 차원에서 저 내가 사고자 하는 물량의 30% 정도만 지금 가격대가 조정받을 때 진입을 해놔도 무리가 없다라뇨. 그런 말씀드려서 월덱스 관심 필요하다라뇨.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우리가 오전에 보내드렸던 아까 조선업에 대한 긍정적인 뉴스 두 가지, 또 SK 하이닉스의 103조 투자 이런 것들을 뉴스 특징주를 매일 장전에 무료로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 문자를 받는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는 시장 주도주를 파악하기 위함이다. 그렇죠?
여기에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요. 이 방송을 들으면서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신 이후에 요 아래 핸드폰 번호 있죠? 성함하고 그리고 무료 정보 신청해 주시면은 매일 장 전에 뉴스 특징주를 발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요 현대투자의 유료원 안내예요. 한번 읽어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 요 아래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은 자세하게 상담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서요 이소장증권TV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